스탠바이.
안녕하세요. 새로운 마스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새로운 마스터입니다.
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안녕하세요. 새로운 마스터라고 합니다. 저는 게임 분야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게임을 하면서 즐거움과 조작키 같은 거를 배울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저는 다양한 게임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은 오버워치입니다. 저는 꿈이 프로게이머이고 프로게이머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버워치를 좋아한다고 했는데 어떤 사적인 일 때문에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슬프고요. 여기까지 마스터였고요. 자, 잘 하겠습니다.
루피를 따르라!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 Come on, come on, come on, take it up.
지금 찍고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계세요.